예수님은 계속 십자가를 향해 가고 계신 거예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을 공격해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흠이 없나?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까? 논쟁하는 가운데 예수님께 질문하기도 하고 예수님께 흠거리를 찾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진리를 선포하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예수님에게 문제가 되고, 그래서 난처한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을 흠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세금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엮으려고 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동전에 새겨진 형상이 누구냐? 가이사라고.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에요. 우리가 바라보는 나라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에요. 근데 이 나라에 잠깐 여행 온 거예요. 내가 싱가포르에 여행을 가면 그 나라의 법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전 안 가봤는데 함부로 침을 뱉거나 쓰레기를 버리면 맞는다는 거예요. 아니, 나 한국 사람인데요. 왜? 그 나라에 있으면 그 나라의 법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도 좋은 이 땅의 직장인이 되시고 좋은 사회인이 되시고 애국하는 분이 되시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서 멋진 일원이 되는 거예요. 법을 잘 지키는 거예요. 구성원으로서 아름답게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거예요. 기독교가 정치적인 논란이 있어서 나라를 사랑한다는 것이 정치적으로 이것과 저것을 구별할까 봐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근데 기독교인들은 항상 나라를 사랑했어요.
애국하는 기독교인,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고 노력하는 기독교인, 그게 기독교인의 정체예요. 오늘 어떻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야 됩니까? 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이 땅의 일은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제가 아주 충격적인 다미선교회라고 아시죠? 예수님 오신다고 했던 그런 어떤 기독교의 이단 종파였는데, 어떻게 여름 전교인 수련회를 갔는데 그 곳에 빠져 계신 기도원장님이 있는 그 기도원으로 간 거예요. 처음에는 이해를 못했어요. 남, 운동장에 분교를 사서 기도원을 만든 데라 운동장에 풀이 자란다는 게 쉽지 않아요. 그냥 거기는 가만 놔둬도 뭐 이렇게 풀이 안 자라도록 좀 어느 정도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거기에 풀이 자라는 거예요. 밖에 있는 운동장 밖에 그 앉아있는 그런 곳은 풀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뭐 앉아있을 수도 없고요. 성도들이 가서 거길 청소해줬던 기억이 있어요. 풀도 깎아주고 오물도 정리해주고 태워주고 묻어주고. 여러분, 그분들의 논리는 그래요. 예수님이 곧 오실 건데 예배하기도 지금 시간이 없는데 무슨 이런 거를 하냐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그 때와 시간을 알려주지 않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살지만 하나님이 전부이라고 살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삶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잘 믿기 때문에 여러분은 좋은 엄마가 되는 거고요, 아빠가 되는 거예요. 이게 어려워요. 오늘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니까 이 땅에 있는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할까봐 올무를 만들어 놓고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 저는 초대교회의 고백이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한국의 초대교회 종이고 마부였던 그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누군가가. 너 예수 믿어서 뭐 달라진 거 있니? 네 꼬락서니를 보니까 뭐 달라진 것도 없어 보이는데 네가 믿는 예수를 나보고 믿으라고 그러냐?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좋은 엄마가 되는 거고요. 좋은 아빠가 되는 거고요. 좋은 직장인이 되는 거예요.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천국 시민이에요. 근데 여기 잠시 머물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천국 시민답게 아름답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어야 돼요. 시간이 지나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십자가를 지고 쫓아가는 것. 장로님은 여러 가지로 어려우신 부분도 많을 거예요. 직장인이지만 또 교회 장로예요. 또 열심히 사회생활을 해야 되면 여러 가지로 부딪히는 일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항상 나는 장로고 교회 지도자니까 다르게 살아야 된다는 책임감. 또 여러분 권사님들, 집사님들도 그 마음을 가져야 돼요. 나는 정말 예수님의 제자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사두개인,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이 부활에 부정적인 질문을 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계대 결혼, 룻기에 나와 있는 첫째 형이 죽으면 그 부인이 둘째 부인과 결혼하는 것. 지금은 이게 이해가 안 돼요. 우리 문화 속으로는. 근데 유목민의 전통에서 있었던 이야기예요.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그때도 이천 년 전이잖아요.
근데 이 전통은 수천 년 전에 유대교 안에서 왔던 전통이에요. 오늘 이 전통이 이해가 안 되셔서 말씀이 막히는 분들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쉽게 이 말씀을 이렇게 여러분에게 이해시키면서 설명드리고 싶어요. 요즘은 재혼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재혼. 누군가가 물어볼 거예요. 천국에 가면 첫째 남편하고 살아야 돼요? 둘째 남편하고 살아야 돼요? 오늘 이 질문을 들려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난처하게 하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너는 천국도 부활도 알지 못하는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의 눈이 띄어지면 영적인 세계를 알아요. 영의 세계를 알지 못하면 니고데모처럼 어떻게 해야 내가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거듭나야 구원받을 수 있다고, 예수님 안에서 다시 태어난다고 이야기했을 때 니고데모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나이가 이렇게 늙었는데 어떻게 엄마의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가 나올 수 있습니까? 다시 태어난다는 걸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도 다시 태어나는데 성령으로 여러분의 생각들을, 여러분의 믿음을 바꿔서 예수님 안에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이거를 거듭남 중생이라고 이야기해요. 오늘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질문하니까 천국은 그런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천사처럼 거룩하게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것. 그곳에서는 기쁨만 있고 온전한 사랑만 주어지는 곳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했던 이들에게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들을 깨닫게 해주세요.
어떻게 천국에 지금까지 죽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천국에 다 들어갈 수 있습니까? 거긴 아마 인구 포화가 걸려서 살 수 없을 거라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신비의 영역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지만 그 나라 가면 이 말씀으로 우리가 깨닫지 못했던 그 이상의 것들로 우리에게 채워주시고 알려주시는 세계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살아가시고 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나라가 없다면 우리의 신앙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이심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가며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